잠언 4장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는 내게 가르치는 일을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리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말을 들으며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귀를 들으라. 내 명령을 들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이 내가 지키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너희들에게 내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담벽할 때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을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을 행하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는 악을 행하지 못하며 자지 못하며 사람을 망치지 못하며 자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용의 화살 같아서 크게 빛나리라. 그의 경영의 길을 보내라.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되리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것은 생명을 이끄며 그 떨어진 말을 잊어버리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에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판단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